일 랭크맨. 어? 이게 뭐야? 저 이게 뭐예요? 아니, 나 저번 시즌에서는 사 랭크에서 오 랭크로 떨어졌는데 왜 일 랭크에서 십 랭크로 떨궈요? 이거 뭐예요? 아니, 이게 뭐야? 이거 내가 잘못 본 거야? 지금 내 눈에만 저게 십으로 보여? 내 눈에만 녹색 십으로 보여? 아니, 저번 시즌에는 내가 분명히 사 랭크에서 오 랭크로 떨어졌는데 왜 이번에는 일 랭크에서 십 랭크로 떨어져요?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거 누가 봐도 녹색의 숫자 십 아니야? 숫자 십에다가 바풀 두 개? 이게 뭐 하자는 거야? 다시 바뀌었다고요? 아니, 이런. <laughs> 이건 왜 줘요? 아, 아까 그거랑, 아, 이거 쿵푸 펭민이구나. 쿵푸 펭민이, 쿵푸 펭민. 확인. 이렇게 해보고, 그 다음 머리를, 머리는 확정이었고, 이렇게 착용해주고, 이것도 때타 보이나? 이게 나요, 이게 나요. 지금 딴 거는 까만색은 괜찮은데 여기에 때탄 거 같아가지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낫습니까? 이게 나아요? 이거는 때타 보이진 않거든? 근데 까만색인 건 마음에 드는데, 어? 뭐 어디 흙 묻은 것 같거든? 검정 바지가 낫다고요? 이거요? 이게 이름이 검정 바지야? 데님 반바지 부츠인데? 첫 번째요? 이거요? 이거? 굳이 고르자면 <laughs> 아니, 왜 굳이 골라야 돼요? 첫 번째 두 분, 첫 번째 두 분. 아니, 굳이 고르지 말고 어떤 게 더 나은가? 둘 다 별로야? 왜 굳이 골라야 되죠? 나는 괜찮은데. 기본 바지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때 탔어요. 나도 그 때 탄 거는 마음에 안 드는데 그래도 여기 두 개, 이거보단 낫잖아. 이거보단 낫잖아. 이거는 꽃무늬 바지란 말이야.
밝은 색에 한 표. 어, 이 대 삼이야. 이게 이, 이게 세 분. 지금 이게 세 분. 이 대 삼이다. 머리 하나 때문에 슈퍼 나온 사람에서 와우 했다고요? 똥머리. 지금 머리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laughs> 지금 머리가 중요한 게, 머리는 내가 확정을 했잖아. 베스트였단 말이야. 펭민이 머리 스타일 중에서는 이거만한 게 없어요. 이게 사실상 베스트고, 트위치는 이 번이 많고요. 유튜브는 일 번이 많아요. 그럼 나더러 어떡하라는 거야? 코카콜라로 정해요? 이거를, 이거를 지금 코카콜라로 정하자고? 반바지에 꼭 스타킹을 신어야 되나? 그래가지고 스타킹 안 신은 게 있는데 그게 이거야. 이게 뭐야 이게. <clears throat> 어? 이게 뭐야 이게. 그래가지고 스타킹 안 신은 것도 있는데 이거 봐봐. 이게 뭐야. 이거 아니잖아. 이건 아니죠? 일 번, 이 번 의견이 다른 분들이 보실 때도 이 꽃바지 이거는 아니다 싶죠? 어떠세요? 내가 그것도 한번 물어볼게. 자, 우리가 지금 일 번과 이 번, 일 번과 이 번으로 의견이 대립되어 있는 상태지만 이거는 아니다. 동의하시죠? 응? 꽃바지는 아니다. 동의하십니까? 뚱이 바지 같다고? <laughs> 야, 뚱이 바지 나왔습니다. 뚱이 바지. 뚱이 바지 나왔어요. 야, 여기서 뚱이가 나오네. 거봐, 둘 다 동의하시죠? 꽃바지는 아니잖아. 그래서 일 번 아니면 이 번인데. 이, 일. 자, 일 번으로 갑니다. 이거 어때? 이거 별로야? 이거 어때요? 잠깐만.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그치? 이것도 괜찮, 아, 근데 너무 무난하다. 그치? 너무 클래식한 맛이 있어요. 이런 것도 어울리긴 하겠다. 이게 나요? 이게 나요? 둘 중에 뭐가 더 나아? 뭐야? 이거 별로라고요? 이거 별로라고? 별로당? 아, 별로예요? 지금 전체적인 의견이 괜찮다는 분도 있, 뭐요? 배지 아람단 같다고? <laughs> 걸스카우트 아람단 뭐 요런 느낌이야? 해양, 해양 청소년인가 그거? 해양소년단? 약간 그런 스타일이라고? 이게 좀 애매해. 괜찮은 것 같으면서도 뭔가 조금 애매하긴 해갖고 저도 여러분들한테 의견을 물어본 건데 괜찮은 것 같으면서도 뭔가 조금 뭐야. 이게 또 보다 보니까 괜찮다고?
이거 뭐야? 보다 보니까 이게 괜찮다고요? 아, 그럼 나더러 어떡하라는 거야? 계속 보니까는 요게 또 괜찮아? 얼굴이 별로예요? 이게 왜 어때서? 이게 지금 펭민 얼굴 중에서는 베스트야. 야, 뭐해 그러면은. 이거는 아줌마 같고. 이거 너무 뭐라 그래야 돼? 귀신 같지 않아요? 아, 근데 나머지 얼굴 중에선 이게 걔 제일 낫긴 해. 이거는, 이건 사실상 최배달하고 다를 바가 없고요. 이거는 우주펭민이라서 내가 안 살, 살 마음이 없고. 아우, 이게 더 별로지 않아? 그거 아니면 이건데. 이건 너무 아파 보여. 병자 같아, 병자. 응? 이게 베스트라니까. 펭민 얼굴 중에서는 지금 이게 베스트예요. 이거보다 더 사람이 사람같이 보일 그런 얼굴이 없어. 야, 이거 봐라, 이거. 이거 봐봐, 이거. 이게 귀신이지, 이게. 이게 사람이야, 이게? 이게 베스트라니까. 이게 최선이야. 데바데는 느끼는 거지만 패션 저게 최선인가. 저도 항상 말했지만 <laughs> 여러분 명심하셔야 돼요. 기본은 최배달이야. 최배달이라고. 바람의 파이터라고. 양동근님이라고. 이 더벅머리 봐봐. 애초에 그나마 스킨 팔아먹으려고 스킨 장사하려고 어? 이런 머리를 스킨으로 내놓은 거지. 펭민이 기본은 최배달이야, 최배달. 바람의 파이터란 말이야. 지금 막 송판 격파하려고 어? 바로 그 직전 더벅머리 봐봐, 이거. 머리 안 감아가지고 이거. 기름 떡진 거 봐봐. 자, 이대로 핑크 일 번 기억해주세요. 여러분들 머릿속에 각인시켜. 이게 일 번이다. 일 번. 자, 이 번. 이 번은 보라색 스웨터. 뒤에는 game over, 앞에는 level up이겠죠? 네, 맞네요. Level up, 뒤에는 game over. 이 스웨터가 이 번. 자, 일 번, 이 번 투표 스타트. 이 번이요. 이 번. 아니, 보면 볼수록 정간다며. 보면 볼수록 괜찮은 것 같기도 하다면서 투표할 때는 이 번 찍고, 어? 정만 같지 이 번이 더 낫네요. 안 돼, 내, 내 사랑 핑크. 자, 그러면 <laughs> 상의는 이걸로 확정. 이걸로 확정이고, 지금 제가 아까 채팅 중에 봤던 의견이 의외로 지금 이, 잠깐만, 샀지? 어, 스웨터 샀어요. 오케이. 지금 의외로 여기다가 바지를 바꾸면 괜찮을 것 같다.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여기서 뭘로 바꿔요? 이거 아니고. 아, 이거 아니죠. 그나마 바꾼다면 요거? 아, 근데 전체적으로 치마가 다 안 해, 치마가 네 개밖에 없어요. 아, 이거 아니죠. 완전히 언밸런스죠. 와우, 이거. <laughs> 이거 시장 가면은 만난 것 같은데. 내가 시장에서 우리 어머니들 본 것 같은데, 요거. 옆에 보지 마시고요. 여기 앞에만 보면은 내가 이거 시장에서 본 것 같거든. 요 패션. 시장에서 봤어, 이거. 저기 수산시장 같은 데 가면은 저기 수산시장에 있어요, 이거. 이거? 여러분들이 이미지 트레이닝으로 말씀하신 패션이 이거예요? 이거라고, 이거? 뒤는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이게 좀 애매한 것 같은데. 어떠세요? 막상 이미지 트레이닝 했던 것과 실제 눈으로 마주하시는 그 느낌 어때요? 여러분들이 상상했던 그 모습 그대로인가요? 괜찮은 것 같지만 좀 튀진 않네요. 저세상 패션. 애, 예뻐요? 아니, 말을 확실, 나쁘진 않네요. <laughs> 뭐야. 아니, 말을 확실하게 해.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예쁘진 않네요. 아니, 나쁘진 않네요는 뭐야. 바지가 연청이면 더 예쁠 텐데. 괜찮은 것 같다. 예뻐요라는 말이 선뜻 안 나오는데, 지금? 괜찮다라는 말이 선뜻 안 나와. 상상했던 바와는 다른가요? 달라요? 아, 알았다, 알았다. 지금 다른 분이 의견을 주셨던 게, 지금 여기다가 이 머리랑 세트인 자켓 있잖아. 이거 시리즈, 이거 말하는 거지? 이거? 이거? 나는 이거보다는 이게 낫다고 생각하거든. 이거는 뭐랄까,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나는 이게 더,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이거. 아무튼. 아, 국방색이 낫다고요? 국방색? 이거? 사람이 좀 더 밝아 보이긴 하는데 내가 블랙을 좋아하니까. 근데 둘 다 나쁘진 않아. 이것만 빼면은, 여기 파란색 때문에 이것만 빼면은 이거랑 미국 하이틴 여주 같음. 구체적이네요. 되게 구체적이네. 미국 하이틴 여주 나왔습니다. 뚱이 바지에 비하면은 훨씬 양반이네요. 그쵸? 이 번이 맞네요. 그쵸? 이 번이 맞아요. 그러면 이것만 딱 하면은 끝! 저는 일 번. 그나저나 바지 핏이 예술이네요. 미국 하이틴 여주니까요.